손실이 너무 크기 때문에. 그래서 그걸 심의해가지고 시기를 조정할 수 있는 게 이제 법적으로 이제 만들어지긴 했어요. 근데 그게 생각보다는 민간 이 조합이 주도하기 때문에 재산권 침해가 심하잖아요. 그래서 진짜 쉽지 않습니다. 물론 이제 유일한 방법은 그 시가 이제 공공임대주택 같은 거를 갖고 있으면 재고가 있으면 여기에 요리 들어오고 이렇게 하라 이렇게 하면 되는데 시가 그만한 재고가 없기 때문에 시가 쓸 수 있는 카드가 별로 없이 강제로 니는 내년에 하고 언제 해라 이러면 저항이 세기 때문에 오래 끌기 상당히 좀 어려워요. 그래서 그 불확실성은 상당히 좀 큰 것 같아요. 그러면 이제 말씀하신 것처럼 끝나면 그 세대들이 동시에 들어오잖아요. 그럼 이제 들어온 사람들이 입주금이 없기 때문에 또 전세 준다고. 그럼 전세가 그때 또 팍 떨어지죠. 그랬다가 또 2년 후에 되면 또 팍 다시 올라가고 하여튼 이런 이제 주기적인 게 있어서 그런 거를 좀 완화할 수 있는 제도는 상당히 좀 필요한 것 같은데 수단이 많지 않더라고요. 몇 년째 지금 이제 재건축, 재개발, 시기조정 관련돼서 내가 논의를 많이 했는데 해보니까 어디부터 어디까지 시기조정을 해야 되느냐. 그럼 이제 구단이냐. 인근구로 가잖아요. 그럼 인근구는 어디까지냐 이런 게 있어요. 하다 보니까 인근구 하니까 용산구는 인근이 어디냐, 강 건너도 되냐 안 되냐 뭐 이런 게 너무 복잡한 거야. <laughs> 지금 또 그게 지금 아주 명확하게 지금 잘 안 돼 있어요. 아주 중요한 문제인데.
교수님, 제가 조금 아까 그 말씀하신 장기 안심주택 그 연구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보충을 좀 해드리면요.
네. 네.
전에부터 이제 그 학교 여기 다닐 때부터 논문을 조금 썼었잖아요. 그 주택 역모기지하고 이제 뭐 장기 이제 뭐 금융 그 저리자금하고 해서 이렇게 하는 거 그랬는데 그거를 이제 조금 더 이제 보완을 해서 하나 지금 작성하는 게 있는데요.
네.
일기 신도시가 지금 20년 됐잖아요. 단독주택이. 근데 그 주택들이 방이 이제 11개, 뭐 15개 이렇게 돼요. 근데 그것을 지금 가지고 있는 층들이 베이비부머 세대들도 있지만 거의가 한 60%가 이제 50대 이상의 그런 분들이 가지고 계시거든요.
그렇죠. 네.
근데 보통의 경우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이제 150에서 300만 원의 수익이 들어오는데 그중에 그거를 다 소득으로 못하고 실제 이제 수리비가 1년에 1,000만 원, 1,500만 원 나가고요. 재산세랑 뭐 이런 게 많이 나가요. 그러니까 실제 소득은 별로 없는데 이렇게 이제 경기가 없을 때는 매매가요. 그런데 그분들이 그 집이 이제 나이가 들면서 관리할 능력이 부족하잖아요. 그래서 이제 그거를, 그런데 이제 그거를 주택공사에서 사는 것은 SH공사에서 사가지고는 그냥 사는 걸로 끝나잖아요. 그렇게 하면 그분들은 결론적으로 그냥 외부로 나가서 뭐 하다가 잘못되면 돈도 없어질 수도 있고 뭐 이렇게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제 중간에 주택관리청 같은 그런데 이제 그런 데들은 보통 이제 세대수가 한 300세대 뭐 이렇게 돼요. 그러니까 주택관리청이 하나 있어가지고 거기서 이제 그 조사를 하면은 작은 집으로 옮기고 싶어 하는 분들이 있잖아요. 그러면 조금 밀도를 높여갖고 작은 집을 몇 개는 이제 헐어서 한 20세대나 30세대는 밀도를 높여서 한 7층 정도 지어서 소형으로 한 20평 정도로 줄여주고 이 집은 다 헐지를 말고 그냥 리모델링이나 뭐 renovation을 해서 지금 국민임대에 들어간 사람들이 25% 정도가 임대료를 못 내가지고 3년씩 막 이렇게 못 내갖고 적체되어 있는 게 내고 있거든요.
음, 음. 그렇죠.
한 달에 관리비에다 임대료만 40만 원 내면은 그거 사실 생활비예요. 그래서 다 그냥 놔두고 나오고 그런 분들이 많이 있어요. 그분들이 다시 이제 그 단독주택으로 가는 거예요, 결론적으로. 그러니까 그 사람들은 지금 환경이 안 좋은 데로 다시 갈 수밖에 없어요. 그런 데는 10만 원 이렇게 내고 살 수가 있거든요.
아, 단독주택 관리비가 별로 안 되니까.
관리비 없고 그냥 방 하나 복 하나 이렇게 살면 10만 원, 15만 원, 뭐 500에 뭐 15만 원 이렇거든요.
음,
그러니까 그분들은 그쪽으로 밀려나서 이제 최하로 이제 환경이 나쁜 데로 가는 거예요. 그러니까 그것을 한번 정부에서 관리청을 하나 세워서 관리해주면서 이분들한테 작은 집을 주고 나머지는 이제 제가 이제 그 3.8%의 주택 역모기지식으로 그렇게 이제 월 주면은 지난번에도 한번 이제 그 데이터적으로 얘기했을 때 7년을 더 늘려서 쓸 수가 있고 또 이제 그 관리비나 뭐 이런 거 이제 더 절약되고 하면은 많이 이제 절약해서 쓸 수 있고 내가 살고 싶은 집에서 말하자면 작은 집에서 시설이 이제 노후된 이제 노인들은 말하자면 그런 것에 대한 그런 뭐 베어프리 같은 게 필요하잖아요.
아, 음,
그런 시설로 지은 대로 이주를 할 수가 있는 거죠.
네,
근데 이제 개인이 혼자 움직이면 멀리 떨어져야 되고 그러니까 그걸 이렇게 집단주택으로 지어서 한 50세대 정도만 헐어서 이렇게 밀도를 높이고 주택이 이제 그 공간도 그럼 녹지가 넓어지잖아요.
음, 네, 네.
그런 거를 이제 제가 제안을 좀 해서 뭘 지금 작성을 했는데 근데 모르겠어요.
음, 좋네요. 네,
<laughs> 그래서 학술지에 좀 올려보려고 지금 그 제안 중이에요.
네,
지금 그거 하나 이제 마무리를 해보려고.
네, 네.
그런데 그게 필요하거든요.
그러네요.
하는데 그거를 이제 법적 제도적인 것이 이제 뒷받침이 돼야 되잖아요.
네.
정부에서.
그러니까 지금 이제 아우리라고 그 도시 그 건축연구원이라고 지금 이제 국토연구원 산하에 거기서 아우리 거기서 단독주택 재정비 방안에 대한 여러 모형들이 지금 많이 연구가 돼 있어요.
아우리, 아우리.
근데 그게 이제 제도적으로 완전히 실행 모델까지 아직 가지 못한 상태로 지금 있고, 지금 이제 시정연에서도 지금 이제 올해 지금 연구가 끝나가는데 재정비 이제 대안 모델. 근데 그게 이제 근처까지 가고는 딱 끝나요. 그러니까 이게 그게 이제 실행 모델을 가야 되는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건 실행 모델 중에 하나거든요.
그렇다니까요.
그래서 그게 이제 4월인가까지 나와야 되는데 지금 제 아주 고민이 많습니다.
그렇게 순환주택으로 이용할 수가 있는 거예요.
아, 그건 좋은 아이디어네요.
그렇게 순환주택으로 이용을 해서 이분이 이제 안 쓸 때는 또 다른 사람한테 주는데 이 순환주택을 분양형하고 임대형하고 두 가지를 지어야 되는 거예요.
그러니까. 네, 네. 그렇어요. 네. 예.
왜냐하면 이 집을 처분해서 빚 갚고 들어갈 돈이 없는 사람 못 들어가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그분들한테 임대주택을 갈 수 있게 만들어주고 분양에 들어갈 분은 분양에 들어갈 수 있고 이렇게 두 가지 형을 지어서 최소형, 조금 중간형 뭐 이렇게 지어서 그런 것을 하나 모델을 지어 놓으시고 그게 이제 한 7층 정도 지어야 되더라고요.
네, 네. 예.
외국 논문 이렇게 보니까요. 그 밀도를 높임으로 해서 녹지가 공간이 생기기 때문에 그렇게 해야 효율성이 있다.
그러니까 그 도시계획적으로 그것도 이제 또 지구역이 지금 단독주택이 많이 밀집된 데가 일종밖에 안 되는데 이제 그게 7층.
아니 이제 그게요 보니까 저기 일기 신도시에는 20년이 넘었잖아요. 그렇기 때문에 예, 신도시 내 거기를 선택을 하셔야 그게 될 수가 있어요.
아, 신도시 내에 있는 단독 택지 말이죠? 아, 그러니까 아니, 그러니까 거기는 그런데 일반적인 데는 신도시 내가 아니니까.
일반 주택은 좀 어렵고요.
자, 이 시간이 좀 많이 돼서 힘드시죠? 네. 자, 그럼 어쨌든 뭐 여러분들이 앞으로 제가 얘기한 거 <laughs> 지금 인수위원회에서 여러 정책 방안이 나올 거니까 한번 좀 예의주시해 보시기 바랍니다.
안
제가 제대로 맞췄나, 아니면 제가 이제 문제 제기했던 게 어떤 식으로 풀려가는가를 한번 지켜보는 것도 좀 재밌지 않을까. 특히나 이제 지금 이제 부동산 정책이 어느 방향으로 갈 거냐 아주 중요한 기로거든요. 이런 논리는 이렇게 가도 논리 있고 이렇게 논리가 있어요. 근데 이제 지금 어디로 갈 거냐 아주 저도 이제 아주 예의주시해 보고 있는데 한번 여러분들 한번 좀 지켜보면 좀 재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.
근데 아까 그 이분이 말씀하신 내용을요, 건설산업연구원하고 또 다른 그 제2기관이 지금 국토해양부 용역을 받아서 지금 연구하고 있거든요. 예.
아, 그래요?
예, 예.
네네.
아마 그러니까 원래는 작년 12월에 뭔가 좀 내놓기로 했는데 아직 안 내놓고 지금 계속 연구 중이거든요.
네. 네.
예, 예.
알겠습니다. 자, 그럼 오늘 마치겠습니다.